독거총각입니다. 자, 오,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다이코리아 태양광 패널 이백 와트 병렬 연결해서 휴대용으로 만들었습니다. 자, 그거 충전량 오늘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왼쪽에 있는 태양광 패널이 다이코리아에서 공동 구매한 백 와트, 백 와트 두 장, 제가 잡은, 작업한 영상은 올려드렸습니다. 자, 오른쪽이 이 년 전에 구입한 알리에서 구입한 휴대용 태양광 패널입니다. 자, 그렇게 백 와트 네 장, 총 사백 와트 이렇게 병렬로 연결해서 충전기도 다이코리아에서 구입한 태양광 엠피피티, 그 다음에 파워 뱅크도 삼 에스 리튬이온 파워 뱅크입니다. 자, 알리에서 구입한 태양광 뱅크는 이렇게 선을 뺐고요. 다이코리아 파워 뱅크만 가지고 충전을 했을 때 충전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십일 점 구 볼트에 십 점 팔 암페어 충전되고 있습니다. 요거 인산철로 하실 그 파-, 인산철 충전하는 양은 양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저는 리튬이온 삼 에스라서 십이 점 육 볼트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십 암페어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인산철로 하면 십사 점 육 볼트로 하기 때문에 암페어 수는 조금 줄어듭니다. 제가 지금 인산철 파워 뱅크가 없어서 리튬이온이라서 암페어 수가 인산철과 비교해서는 좀 더 올라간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저는 일단 다이코리아 병렬 연결해서 경첩 따라서 휴대용으로 작업한 것은 십이 점, 어, 십 암페어, 십 점 팔 암페어 정도 충전됩니다. 자, 이거를 알리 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이코리아 파 태양광 패널 전선 분리했고 알리 태양광 패널로 지금 연결해서 충전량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면 십일 점 팔 볼트 구 점 육팔 이 정도 충전됩니다. 어, 한 일 암페어 정도 차이 나는데 지금 알리 거는, 알리 제품은 사용한 지 이 년 정도 됐고요. 다이코리아는 지금 신품이고 요 정도 사양이라는 걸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다이코리아 태양광 패널과 알리표 태양광 패널 병렬 연결해서 충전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십이 점 이 볼트 십칠 점 팔 암페어 정도 충전됩니다. 내장을 병렬 연결했, 그러니까 제품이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스펙이다 보니 약간의 간섭은 일어납니다. 그래서 십 암페어, 구 암페어 다음 십구 암페어가 돼야 되는데 실제 충전은 십칠 점 팔 암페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다이코리아에서 공동구매한 태양광 패널 충전량과 알리 태양광 패널 충전량, 그리고 합산한 충전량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독거총각이었습니다.